어떠세요?
기운이 뭐 여기 말도 못하지. 아우, 솟네.
와, 진짜 일단 들어가.
엄청 솟는 걸.
진짜.
이게 어디로 2층으로 올라가야 되나요?
1층 한번 둘러볼까요? 한번 더. 어디?
어떠세요?
귀신? 귀신?
어우, 여기 말도 못하네.
예?
여기도 귀신 있고.
있다고요?
네.
예?
네.
멀리서 찍어야지. 잠깐, 빨리 이거 찍어. 내가 찍을게. 예, 지금 귀신? 아니,
아우, 여기 한쪽 구석에도 있어.
뭐, 그럼, 대화, 아니,
대화를 좀 해보라고요?
대화, 어디 구석에 있다는 거예요?
이쪽 구석으로 있네요.
아니, 뭐, 대화가 가능하신 거예요? 아니, 뭐,
여기서 사는 사람인가 본데? 보니까? 여기 사는 사람이죠?
예?
여기 사는 사람. 여기 사신 분.
뭐야?
내가 볼 때 사셔가지고 몇 년 전에 가신 분이야. 내가 볼 때 한 10여 년? 20년? 그 정도 얼마 안 된 사람 같아. 보니까 거기 앉아가지고 있고, 기운이 여기 말도 되게 강해요.
강하다고요? 뭐, 어떻게 돌아가셨는지는.
네. 아니, 여기서, 봐봐. 남자 귀신 있어, 여기는. 남자야. 남자분이 돌아가실 때, 나가서 돌아가신 분이 이제 당신 집이라고 차지하고 있는 형국이지, 지금. 왜냐면 좋은 데를 못 가시고 떠도는 형국이야.
예? 귀신이요?
네.
여기 비춰봐.
왜냐면,
어디 있는 거예요?
네, 이쪽으로 있네요.
예?
이쪽으로 있어요.
다리가 있어요?
네?
다리가 보여요?
다 보여요. 쭈그리고 있는 형국이에요. 배도 고프고, 춥기도 하고. 여기가 이게 불이 났나 본데, 불났던 거 아니에요, 이게?
예? 그건 아닌데요.
뭘 아니야. 불났던 건데.
아, 진짜요?
이 불났구만.
불나서 이제 돌아가신 분이세요?
아니, 여기서 직접 돌아가시지 않고, 내가 볼 때는 돌아가신 건 나가서 돌아가신 거야. 그런데 이게 이 터에서 이제 한이 맺혀 있어가지고 자기의 모든 거를 털어놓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 원기를 좀 풀어줘야 되는데 풀어줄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 지금.
아, 그럼,
좋은 대로 왕생만 하시라고 누군가가 해줘야 되는데 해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떠도는 형극뿐이 안 돼. 떠도는 원기야, 원기.
아, 원기라고요? 뭐 구름 같은 거예요?
네. 네?
구름?
아, 그렇죠. 떠도는 형극이죠. 지금 볼 때는 어딘가 완전하게 차라리 저승으로 가셔가지고 좋은 데로 왕생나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니까 떠도는 형극 원기뿐이 안 된 거야, 지금. 그러다 보면 여기 있다가도 이제 나가서는 이제 선왕에 매어 있다가 또 다시 또 들어와서 또 있다가 또 이제 선왕으로 이제 이쪽 저쪽 선왕으로 이제 떠도는 형극이지.
아, 아, 뭐, 내 주작 아니죠?
그래서 그래요. 네?
주작.
아, 아니지.
아, 주작 아니에요?
아, 소름 돋아.
아, 소름 돋아. 아, 일단 위로 올라와서 지금 여기 있으면 뭔가 좀.